래퍼 타노스 맞으시죠? Oh, shit. 내 랩으로 인류의 절반을 죽이겠다. 뱀. 진짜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 오징어 게임 시즌2에서 256번 경수 역으로 나온 배우 강성욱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래퍼 타노스 맞죠?
오디션을 통해서 이 배역에 캐스팅이 되었고요. 캐스팅이 됐다고 연락을 받았을 때는 오징어 게임이라는 작품도 물론 너무 감사했지만 제가 배우 생활을 하면서 처음으로 이름이 있는 역할을 처음으로 맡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의미가 가장 컸었고, 기분은 너무 당연히 좋았지만 실감은 크게 나지 않았었는데 처음으로 현장 간 날 온몸으로 그걸 실감하게 됐습니다. 아, 내가 드디어 캐스팅이 된 게 맞구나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경수가 뭐 큰 서사를 가지고 가는 큰 인물은 아니지만 너무 힙합을 좋아하는, 지역으로 따졌을 때 홍대에 가까운 인물이라고 저는 늘 생각을 했었거든요. 너무나 선망하는 아티스트가 나와 같은 장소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경수는 너무 기분이 좋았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고요. 실제로도 제 중고등 학창 시절에 저 또한 너무 큰 팬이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자연스럽게 맞닿았던 것 같아요.
내 랩으로 인류의 절반을 죽이겠다. 뱀.
<laughs> 대본상에는 경수가 랩을 한다 하고 랩 대사가 적혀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정말 여러 번 쪼개서 <laughs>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가장 최적의 비트를 <laughs> 최적의 랩을 찾아내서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정말 연습 많이 했고요. 내 랩으로 인류의 절반을 죽이겠다. 뱀!
경수
경수 you out이라는 대사와 함께 제가 이제 차에서 넘어지는 씬인데 실제로 저를 그렇게 막 세게 하시지는 않으셨고요. 당연히 뒤에 이제 그 무술팀 분들께서 안전한 매트도 설치를 해주시고 그런 모션과 액션 정도만 해주셔서 제가 넘어지는 연기에만 집중을 하면 되는 씬이었고, 차이기 직전에 이제 경수 you out을 듣는 그 경수의 마음에 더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형 저 데리고 갈 거죠? 라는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거기에 더 집중을 했던 것 같습니다. 엄마 생각이 많이 났을 것 같습니다. 내가 지금 왜 괜히 여기 들어와가지고 옆에 정말 피도 많았고 시체도 정말 많았기 때문에 그 시체를 막 헤집으면서 갔던 장면이었어서 총을 들고 다가오는 그 병정들의 위압감이 많이 느껴졌던 것 같아요. 256번이라는 건 사실 딱 절반에 위치한 어떤 그런 번호라는 이미지가 많이 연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경수는 주변에서 보기 쉬운 어떤 가장 보통의 인물. 경수라면 돈을 굉장히 철없이 썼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워낙 힙합을 좋아하던 친구다 보니까 돈으로 어떻게든 <laughs> 힙합 앨범을 만들지 않았.
둥글게 둥글게 세트장을 처음 봤을 때 분위기에 실제로 정말 압도가 됐고요. 몇 명이라고 호명을 한 상태에서 조명이 바뀔 때 정말 정신없는 사이키 조명이 현장을 휘감았다고 할까요? 번쩍이는 사이키 때문에 앞이 막 정신이 없을 정도로 분위기에 압도됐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냥 지나갈 수 있는 역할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생각지도 못한 관심과 어떤 응원들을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정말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신인 배우로서 기대를 많이 할 수 있는 배우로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 늘 응원해주시면서 지켜봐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고 두루 평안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배우 강성욱의 앞으로의 행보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